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저녁부터 유월절이자 안식일이 시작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금요일 오후에 시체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려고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십자가에 달린 죄수들의 다리를 꺾어서 시체를 치워달라고 합니다. 자기들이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시체를 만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부정해지죠. 그러면 절기를 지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시체를 빨리 치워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사람들의 다리를 꺾고 예수님을 확인하려고 했더니 이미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는 꺾지 않고 창으로 죽었나 옆구리를 찔러 확인을 했더니 물과 피가 나옵니다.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요, 잠시 후에 모든 구멍에서 물이 나온다는 것 아십니까? 그래서 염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물과 피가 나왔다라는 것은 확실히 죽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중앙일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자에서는 예수가 죽음에 이르게 된 의학적 원인에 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됐는데, 이전에 의사를 하다가 성직자가 된 한 카톨릭 신부 폴리치노라는 신부의, 신부가 예수님의 사인을 분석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면서 어깨가 탈구되었던 것으로 보이고 그 상태에서 십자가에 매달리며 동맥이 파열돼서 사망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쇄골 하동맥은 흉부와 어깨, 목, 어깨 등을 이으며 혈액을 공급하는 큰 동맥인데 당시 내부 출혈로 예수의 흉곽과 폐 사이에 일 점 칠 리터 이상의 피가 고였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성경에는 예수의 죽임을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 병사가 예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을 때 피와 물이 나온다고, 어, 나왔다고 기록됐는데 그 신부는 이것을 내부 출혈 탓으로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로마 병사들은 예수님의 뼈를 꺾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이미 예수님이 죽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예수님의 뼈가 꺾이지 않을 것에 대해서 미리 성경에 예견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며 어린 양을 먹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출애굽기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요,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오셨죠. 그리고 그 유월절의 어린 양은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표하는 양이에요. 근데 그 이스라엘의 유월절에 먹는 그 어린 양고기를 먹잖아요. 그때 뼈를 꺾지 않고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이 유월절 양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요, 그래서 뼈가 꺾여서는 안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러한 내용대로 예수님 뼈가 꺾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성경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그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사야서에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 죽으셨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의 시신이 모셔지지 않던 상태에서 용기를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몰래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신의 무덤을 예수님을 위해서 내어줍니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그 무덤, 빈 무덤. 아마도 자신을 장사하기 위해서 샀던지 아니면 자신의 친인척을 장사하기 위해서 샀겠죠. 그 빈 무덤을 예수님을 위해서 내어놓습니다. 니고데모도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가져왔습니다. 이들은 비록 예수님을 음지에서 따르는 듯 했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것을 믿었고 미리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과 관련되었다라는 것을 밝히지 않고 자신들이 잡힐까봐 두려워, 두려워하고 있는 그때에 이들이 용기 있게 예수님의 장례를 치루어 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한 죄인들의 나라입니다. 아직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열심을 내지 못하는 성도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때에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죽음을 이루는 순간까지 그렇게 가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예수님의 사랑 생전에는 용기 있게 주님을 드러내놓고 따르지 못했던 사람들이었지만 가장 위기 때에 주님의 시체를 달라에서 장사 지내는 아리마대 사람과 요셉, 니고데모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용기 있게 따르고 계십니까? 아니면 샤이니 크리스찬, 주님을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며 드러내지 않고 살아가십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처럼 정확하게 하나님의 온전, 뜻을 온전히 이루며 살아가지는 못할지라도 이제는 음지에서가 아니라 당당하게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인임을 우리의 모든 직장과 사회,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드러내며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자 하실 때에 주님께 온전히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예수님의 살아생전에는 드러내놓고 주님을 따르지 못했지만 주님의 사후에 용기를 내어 시체를 빌라도에게서 받아가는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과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준비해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는 니고데모를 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음지에서 몰래 예수님을 따랐던 것을 부끄럽게 여기며 지금이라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마지막 시신을 수습하는 그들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의 영역에서 주님을 드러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고자 할 때 저희 자신들을 기쁨으로 얼마든지 내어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